습니다. 머리 아파. 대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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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아, 잘생겼는데, 대장님. 뼈가 튀어나왔어.
Mashanchita
저건 뭐야?
Uruswaida.
아, 우리 동족을 찾으러 가는 길이었는데.
Umas abaskandi ninja.
아, 대장님.
Rasta.
아, 시작하자마자 사람이 3명이나 죽으면 어떡해.
Da.
아니, 게임이 너무, 너무 그렇잖아요.
Ushlaudragwash.
잔인해. 제작진이 굉장히 이제 막, 옛날엔 그래도 막 잃어버린 친구를 찾는데 지금 막 잃어버린 게 아니라 죽었어. 처음부터 그냥 죽었어. 어떡해. 아우.
Urushanti. Matigri Shantir. Dachisla Dausam.
무기가 필요해. 무기. 자, 어디 무기를 찾으러 가봅시다.
Guisha Dausam.
활이 필요해요. 활이. 어딜 가야 돼? 그냥 뭐 지시를 주세요. 오케이. 아니, 아우. 아, 저 호랑이 계속 신경 써요. 그냥 막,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저기 뭐, 빛난다. 오케이. 하나. 오케이, 둘.
Mi wantar fakwiha.
헌팅 비전. 아, 이거 약간 어쌔신 크리드 이글 아이 그런 거네요.
Salkamar.
이글 비전. 아닌가? 무슨 투시하는 거 있지 않았나요? 어쌔신 크리드. 네, 그런 거 같아요. 얘도 하나 빼고. 자, 3개. 오케이. 충분해. 활을 하나 만들자. 오픈 메뉴. 아, 오! 아, 조종할 수 있는 캐릭터가요. 5명이 더 있네. 신기하다. 그리고 무기도 굉장히 다양하네요. 제가 저번 프리뷰에 말씀드렸는데 제가 무기에 의문이 있다고. 근데 그래도 나름 다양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나도 이렇게 활 만들고 싶다. 지금 멋있어 보여.
오케이. 땡. 땡. 땡 소리. 아, 그렇게 안 해? 비전문가라서 잘 모르겠네. 자, 갑시다.
Apwayam. Baltigi hatra dawsam.
그래, 혹시 모르니까 나무까지 하나 더 끊어서. 자, 헌팅. 아, 쭈그려서 가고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되고. 오케이, 알았어. 아, 저렇게 누가 소리 질러대. 주위에 없는 것 같고요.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아무것도 없어 여긴. 아무것도 없어 여기에. 사냥을 어떻게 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명쿠를 타고 내려가서, 야, 살살 내려가. 야, 쟤한테 깨겠다. 자, 쭈그려서. 아, 도망갔어. 씨. 저렇게 빠른 놈들 어떻게 잡아? 수단 놈들 진짜. 어우. 아, 안 맞았어. 피 흘린 흔적이 보이는군요. 오케이, 그럼 피 흘린 흔적을 따라가자. 어딨어? 오, 죽었네? 짱이네. 오케이. 에휴, 아우. 어우, 다행이야. 그래도. 자, 오케이. 한 마리 더 잡으라고? 치, 난 이제 사냥의 달인이야. 한 마리 정도는 쉽게 거뜬하게 잡아주마. 그 자료는 항상. 자, 헤드샷. 아싸, 명중. 오케이, 오케이. 아싸라비아. 아, 나 역시 무기는 잘 다뤄 내가. 한 마리 더 잡으면 되나? 아, 아까 한 마리 쏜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지? 오케이. 아, 도망갔어. 아니, 아니야. 아이, 진짜.
오케이, 여기 올라가서 자, 조용히 헤드샷 한 방 날려주마. 궁둥이 한 방 쏴도 되고. 아니다, 자, 알아서 죽겠지 뭐. 자, 쫓아갑시다. 어딨냐? 어딨냐? 야, 어딨어? 오케이, 여기 있구나. 미안하다. 내가 먹고 살아야 돼.
Kuspagwam Aiskawawaina.
오케이. 밤이 오니까 이제 잘 때를 찾아야 되군요. 오케이, 가봅시다. 아니, 계속 누가 질러대 소리를. 불안불안해. 오케이. 아, 여기 딱 좋아. 야영지야. 여기 누가 쓰다만 불이 있네요. 오케이. 아까 역시 땔감을 잘 모아놨어. 자, 불 어떻게 피워요? 아, 그냥 펴져요? 아, 펴지는구나. 자, 다시 한번. 으쌰. 으쌰. 자, 나무까지. 자, 잔 땔감을 넣어서. 아, 그래. 따뜻해. 뜨뜻하다. 좋아. 사우나 가고 싶다. 뜨뜻하다. 오케이, nice job, nice job. Nice. 근데 이상한 활이 있어.
Isu.
반이 잘렸어, 활.
Winya Adashta.
우리 동족 거야.
Urgi Winjapsaquim.
오케이, 좋았어.
Urusimqua.
잠깐만. 불은 왜 피웠어?
Pantishasdangu. Wajra Taticham Hapur Baram.
오케이, 뭘, 횟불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중간에 뭘 쑤셔 넣는 거야? 돌? 아, 이거 도끼 겸 횃불인가 봐요. 어우, 되게 스마트하다, 뭔가. 오케이, very good. 어우, 묵직하고 좋아, 묵직해. 오케이, 뭐 어떻게 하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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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씨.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불이 붙었어. 갑시다. 뭐야, 이 뭐야. 가시덤불은 뭐야?
Urshasda. Guastru Dagua.
오케이. 오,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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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오, 오늘 밤에 오줌 싸겠다. 오, 오, 오. 장관인데, 이거. 오, 짱이다, 이거. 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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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워 죽는 줄 알았네. 늑대 있어. 늑대. 늑대 아닌가, 저거?
이거 휘둘릴 수도 있네요. 짱인데? 어휴, 오, 떨어질 뻔했어. 오. 이건 뭐야? 맞아, 아, 맞다. 이 흔적을 따라가야 돼. 오케이. 자, 우리 동족을 찾으러 빨리 떠납시다. 슬라이드 H야. 자, 다시 보면, 여기서 두 준건 아닌데? 흔적을 찾아봅시다.
Yudicha. Urgi purbidram.
그러니까 여기 전투가 있었어. 얘를 따라가서, 잠깐만, 돌덩이에서 뭐 좀 수집 좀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쭉쭉 가서. 여기도, 크게 다쳤나 보다. 피가 보여. 피가 막 고여있어. 이런 게임 할 땐 재료를 항상 그때그때 수집을 해놔야지 뒤에 가서 편할 것 같아. 오케이. 뭐야. 깜짝이야. 죽은 늑대. 살아있는 줄 알았네.
Bal winjaha guan.
오, 대단한데 너 늑대를 죽였어. 오, 좀 말 그대로 스트롱한데, 스트롱.
Wal.
아주
Pura guar shitaugam.
아, 불로 이제 맹수들을 쫓아낼 수 있다는 거구나. 오케이, 알겠어. 어디야? 어디로 올라갔어? 야, 니. 절로 가. 절로 가. 오, 예. 오, 오, 나 대담했어. 오, 예, 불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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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런 불타나, 이게? 안 타나? 오, 뭐, 어디 가봐. 아, 오, 뭐야, 얘 왜 이렇게 많어? 열로 많네. 뭐야, 뭐야, 쟨. 태워버렸어, 내가. 어떡해. 그래도 뭐. 아, 뭐야, 나 횃불 거의 다 썼다. 뭐야, 아, 다 불탄다, 이거. 예. 야, 뭐 만들어야겠는데, 이것도? 아, 뭐야, 이거 어떡해. 다 태워버렸어, 어떡해. 나 증거도 막 다 태워버린 것 같은데. 아닌가, 설마? 이거 불 조금 더 꺼진다.
뭐야. 야, 야, 덤비지 마. 야, 일로와. 일로와봐. 어이, 덤벼. 야, 불 꺼지겠다, 불 꺼지겠다. 오케이, 오케이. 못 쫓아오겠지, 여기까지? 동굴에. 오케이. 흔적을 따라 계속 앞으로 나갑시다. 한 명밖에 안 남았나? 한 명 발자국 한 명밖에 없지. 뭐야. 계속 이상하게 소리 질러 누가 안에서. 아, 그냥. 아, 돌덩이. 오케이. You can safely on. 오케이, 불을 태우자 우선. 뭐 이거. 아, 꺼졌어.
Shasangwarmati.
오케이, 불이 없어.
Winja Shanti.
다시 불을 올릴 수 있어. 다행이야. 뭐야 이거 슬라이드야? 미끄럼틀? 물이구나. 물로 점프. 불 꺼졌어. 어떡해. 아, 불 꺼졌어. 불 꺼졌어. 다시 뭐 어떻게 했더라? 다시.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이렇게 게임 되게 음침하네. 오케이. 뼈다구 찾았어. 뼈다구. 동물 지방이랑. 아, 이거 꼭 찾다고 했지? 오이. 얘도 불탄다. 불탄다. 그래. 환해졌어. 좋아, 이거. 베리 좋아. 계속 다쳤나 보네, 이거. 야, 이거 느낌 안 좋은데? 뭐야? 쟤 누구야? 분명히 누구 봤어. 아까 누구야? 분명히 누구 봤는데? 뭐야, 이거? 눈치를 못 채. 오케이, 뭐야. 아, 불 꺼졌어, 씨. 아, 죄송합니다. 제가 가끔씩 흥분하면 말을 좀 험하게 해서요. 제가 욕 안 하는 방송을 할 건데, 앞으로. 예, 가끔씩 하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불을 올려서. 오케이. 자, 앞으로 쭉쭉 전진하고. 예, 여기는 기어서 힘들어. 아, 근데 이 아저씨는 아까 낭떠러지에서 떨어졌는데도 문제가 전혀 없나봐요. 신기하네, 그쵸? 저 잠깐만, 뭐가 있을 것 같아. 아니구나. 오케이, 다시 쭉쭉. 야, 꺼지지 마라. 제발 꺼지면 안 된다. 제발 꺼지지 마라.
오케이. 제발 꺼지지 마라 이거. 아까 전 무기 없다. 뭐야, 뭐가 있는 거야 도대체 여기 안에. 쥐새끼들은 왜 있어 여기? 아, 죄송해요. 새끼란 말 써서. 쥐들이 있네. 아니, 안 잡겠습니다. 쥐는. 무고한 생명은 안 잡기로. 아, 되게 음침해. 이거 왜래? 오, 비명소리 들렸어. 비명소리. 다시 물로. 아, 불 꺼진다. 급하게 빨리 쫓아가 봅시다. 오케이. 뭐야 여기. 피 흔적 있어. 빨리 갑시다. 오, 뭐야. 뭐야. 어우, 쟤 뭐야. 아, 쟤, 누구 잡아갔어. 쟤 아까 걘데, 그 뭐지? 맞아, 우리 대장님 죽인 놈. 아, 쟤 싫어. 사람 있다, 저기 사람 있다. 쫓아가자, 쫓아가. 거기 아가씨, 아가씨, 잠시만요. 아가씨, 아가씨. 오, 깜짝이야, 씨. 막 벌레들 기어다녀요. 예. 오케이, 나이스. 밥 있어, 밥. 밥 왜 안 가? 야, 밥이 있다는데 왜 안 가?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